기분이 좋아졌어 우리 지효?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안녕하세요, 말랑이지효입니다. <laughs> 오늘은 가을을 맞아 세종 중앙공원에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우와, 한 바퀴 돌읍시다, 한 바퀴.
우와, 슝. 와, 가을가을하다 그지? 낙엽을 보세요.
낙엽을 보세요.
자, 오늘 가을 나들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진짜 좋다 날씨.
너무 햇빛이 뜨겁지도 않아서 딱 좋은 날씨.
사진도 찍었어. 야, 오늘 완전히 피크닉이네, 피크닉이야. 응? <laughs> 기분이 좋아졌어 우리 지효? 와, 이게 갈대인가요 이게?
근데 갈대는 아닌 것 같아.
버들?
뭔가 되게 갈대보다 안 흔들린다.
그니까 좀 미니 갈대네?
근데 귀엽다. 예쁘다.
어떻게 가을을 맞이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외롭다 남친. 오케이. 자, 지효 남친 구함. 지효는 어떤 스타일이 좋아? 사나이? 오케이, 사나이 구함. 아유, 우리 지효 슬픈 생각 났다. 돌아갈까 지효야 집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도착한 지 10분이 채 안 된 것 같은데. 지효님께서 조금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 돌아가야겠습니다. 어이구, 그랬어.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그래 그래. 아이고. 아빠? <laughs> 아, 이러면 아빠 무조건 아빠라고 해요. 덥니 지효 혹시? 그런 건 아니지?
<laughs> 졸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까 하품 두 번이나 하고.
음.
다 왔어, 다 왔어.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와, 저 이게 뭐야? 미안하다. 후딱 가자. 후딱 가자. 후딱 가자. <laughs> 아, 그랬다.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그랬다. 너무 좋아요. <laughs> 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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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
중간에 카메라를 돌려버렸다. <laughs>
지효다리 달랑 달랑거린다. 627이 저기 있다. 지효야, 가자. 슝. 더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마무리. 이제 금방 갈 거야, 지효야. 미안해. 오늘의 교훈, 날씨가 좋다고 꼭 즐거운 외출이 되는 것은 아니다. 네. 지효님의 컨디션이 가장 중요합니다.